성규의 무한지대 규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이번 순서는 저에 대한 우리 인피니트 멤버들의 애정을 확인하는 시간이죠. 이십칠 초입니다. 지난주에 충격적이게도 호야씨가 한 문제밖에 맞추지 못했는데 오늘은 다른 멤버 한 명에게 전화를 걸어볼 건데요. 방식은 지난주와 같습니다. 저에 대한 퀴즈를 내서요. 이십칠 초 안에 다섯 문제 이상을 맞추면 제 새 앨범 중에 한 곡을 듣고요. 네 문제 이하를 맞추면 피디님이 선곡하신 딴 가수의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정말 고민을 하다가 호야씨가 충격적인 성적을 내서 가장 저에 대해 잘 알고 저와 비슷하고 또 가장 한가하신 분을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볼까요? 과연 컬러링이 제 노래일까요? 과연? 아, 역시 아니네요. 아, 이렇게 사이가 좋죠. 하하하. 앨범이 나오면 보통 컬러링 정도는 해주는데 녀석들. 전화도 참 느리게 받죠? 원래 연예인들이 다 그래요.
예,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예, 성규 씨 무슨 일이죠?
아, 네, 안녕하세요. 멜론 라디오 성규의 무한지대 규 디제이 성규입니다.
아, 그래요? 목소리가 많이 다르네요.
아, 예, 목소리가 예, 다무시고요.
평소랑. 네. 예.
네, 청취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예. 아, 예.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김성규 왼팔 인피니트 우현입니다.
아, 우현씨. 아, 저의 왼팔 브라더.
짝짝짝짝. 리액션 없어요?
아, 리액션 제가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잘 안 들리시나 봐요.
아, 알겠습니다.
네, 우현씨.
예.
아니, 뭐 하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죠, 근데? 저요?
네.
청소하고 있었는데요?
아, 정말요? 아, 우현씨가 사실 굉장히 깔끔하잖아요.
예, 예, 예. 먼지가 많아가지고 집에.
청소도 잘하고.
예.
아, 가수가 안 됐으면 청소부가 될 뻔했어요.
예, 살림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네.
우현씨, 아니 이번 제 솔로 앨범 어떻게 잘 들어보셨나요?
네. 아, 그 두말하면 잔소리, 세말하면 입이 아프죠.
아, 그렇죠. 우현 씨가 뭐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응원도 해주시고 그랬는데, 아, 역시 아, 우현 씨밖에 없습니다.
예, 예. 제가 앨범도 샀다고요. 제 돈 주고. 사인 좀 해주실래요?
아, 그러게요. 근데 왜 컬러링은 제 노래가 아닐까요?
예?
왜 컬러링은 제 노래가 아닐까요?
<laughs> 아, 제가 컬러링 안 해놔요.
아, 어, 그 컨셉이죠?
예, 예, 예. 컬러링 안 해놔요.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서 제가 우현 씨에게 제일 좋아하는 노래 한 소절 부탁드리려고, 제 앨범 중에서.
네네. 아, 그래요?
예, 아, 또 노래하면 우현 씨 아닙니까?
아이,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아, 새말하면 입 아프죠.
근데 잠깐만 가사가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시키니까.
아, 잘 안 들으시나 봐요?
<laughs> 뭐였지?
어, 내가 좀 알려줄까요?
아,
너여야만 해.
그냥, 나는, <laughs> 저기 가사 생각이 안 나네.
아,
갈색, 뭐였지? 갈색 머리 뭐였지?
아, 굉장히 충격적인데요, 사실.
아, 잠깐만, 갑자기.
아, 지난주에 호야 씨가 문제는 못 맞췄지만 노래는 굉장히 완벽하게, 아, 컨트롤을 좋아하세요?
청소하다가, 예. 아, 저 컨트롤 좋아요, 컨트롤, 컨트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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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줘.
아, 다른 음을 부르고 계신데요.
끝이 없는 내 안에 기다림, 나나니, 느느느느느.
<laughs> 와, 역시 우현 씨가 요즘에 작곡을 하거든요.
예, 예.
새로운 노래를 만드셨어요.
아, 방금 만들었네요.
아, 정말 멋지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자, 그러면 쓸데없는 얘기는 이제 그만하고요.
예.
자, 이제 오늘 정말 중요한 순서를 우현 씨랑 함께 할 건데, 네, 우현 씨가 이 미션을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에 따라서 제 노래가 멜론 라디오에서 한 곡 더 나가냐 못 나가느냐가 달려있는 거예요.
예, 뭐. 아, 백 퍼센트 나가겠네요.
아, 그렇죠. 우현 씨는 저에 대해 더 잘 아니까요.
전화 잘하셨네요, 성희. 성희 씨, 전화 잘하셨네.
네. 아, 그럼요. 제가 또 딱 찍어서 우현 씨를 골랐는데, 지금부터 제가 저에 관한 퀴즈를 낼 건데요.
예, 예, 예. 예, 예.
이십, 예, 이십칠 초 안에 다섯 문제 이상을 맞춰야 제 노래를 들을 수가 있고요.
뭐든 내보세요. 이십칠 초요?
예, 네 문제 이하를 맞히면 피디님이 선곡하신 걸그룹 노래가 나갑니다.
피디님이요?
네, 여기 피디님이 계세요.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참고로 지난주에 호야씨가
네네네.
한 문제를 맞추셨어요. 충격적이게도.
한 문제요?
예, 우현 씨는 다섯 문제 이상 맞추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예.
형씨, 호야 씨랑 저랑 급이 같다고 생각해요?
아, 아, 급이 다르죠. 아, 물론이죠, 우현 씨.
다르죠. 클래스가 다르죠.
아, 클래스가 다르다.
예, 예, 그럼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이게 이십칠 초밖에 없으니까 제가 빨리빨리 낼 거니까 빨리빨리 맞춰주세요.
예, 예, 예. 이십칠 초 안에 대답해야 돼요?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준비되셨죠?
네.
자, 그럼 시작!
자,
성규의 생년월일은?
성규요?
성규의 생년월일은?
공, 아, 팔구사이팔.
아, 예, 맞아요. 내 혈액형은?
팔십구 년 사월 이십팔 일.
혈액형은? 혈액형은?
혈액형 A형이요.
우리 누나 이름은?
누나 이름 성, 성, 성,
됐고, 내가 학교 다닐 때 가장 잘했던 반등수는? 반등수.
이 등이요.
반등수.
삼 등이요.
아씨, 나의 술버릇은? 와, 진짜.
이거를 개요, 개.
<laughs>
<laughs>
아, 우현 씨가 총 두 문제.
끝이에요? 잠깐만.
이십칠 초가 금방 지나가가지고요.
끝이에요? 예, 예.
아, 우현 씨가 총 두 문제를 맞추셔서 호야 씨보다는 한 문제 더 맞추셨어요.
아니, 끝이에요?
끝났고요.
예, 예.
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는데,
아, 끝이에요?
아, 예, 끝났고요. 우현 씨 덕분에 제 노래를 못 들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문제가 왜 이렇게 재미가 없, 없지?
아니, 그냥 저에 관한 문제예요. 저에 관한 문제.
아, 그래요?
네, 제 혈액형 A형 맞았고 팔십구 년 사월 이십팔 일 맞았고 저희 누나 이름은 김성이 아니라 김지은이고요.
예. 아, 지은 누나 알죠?
네, 그리고 제가 학교 다닐 때 가장 잘했던 반등수는 이 등이 아니라 제가 제일 잘했던 건 전교 이 등이고 반에서는 일 등이었고요.
예. 아무튼 반에서 일 등을 해요, 진짜.
<laughs> 아니, 제가 팩트를, 이건 팩트라서 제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서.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술버릇은 개가 아니고요.
예.
그냥 조금 과격해진다였습니다.
<laughs> 예, 그거 아니에요?
예, 뭐 다른 문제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내가 잘 때 입고 자는 것은
아, 예. 아, 그런 거 하지.
뭔데요?
속옷.
아, 맞았어요. 어렸을 때 꿈은?
꿈, 그, 밴드.
예, 가수. 가수를, 가수를 만약에 안 했다면 제가 했을 것 같은 직업은?
맞아요. 성덕, 성덕. 종환이 형 팬클럽 회원.
<laughs> 제가 가장 좋아하는 동물은?
어, 사막여우.
아, 가장 최근에 울었을 때는?
울었을 때요?
음?
종환이 형한테 혼날 때.
아, 이거는 문제를 어차피 시간이 있었어도 우현 씨가 못 맞췄을 것 같네요.
그러네요.
아, 네, 우현 씨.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그래도 감사드리고요. 청소하는 와중에.
아, 미안해라.
아, 괜찮아요. 어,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예. 네네.
죄송하다고 말씀 좀 해주세요.
어, 지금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네, 반성하시고요.
제가 두 문제밖에 못 맞췄어요.
네, 어, 항상 그렇게 청소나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우현 씨, 예, 요즘에 열심히 또 곡 작업하는데 열심히 하시고, 어, 그럼 이, 이만 우현 씨랑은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우현아, 안녕.
아, 그래요? 끝났어요?
아, 예, 끝났어요. 아, 우현 씨,
안녕히 계세요. 예.
예, 끊을게요.
아, 끊어요? 아, 알겠습니다.
우현 씨가 두 문제를 맞추셔서, 자, 그럼 노래를 무엇을 들어야 할까요? 아, 우현 씨 참, 우리가 좀 더 친해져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피디님이 좋아하는 걸그룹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슬프네요. 레드벨벳의 오토매틱.